고단백 완전식품이라고 하는 계란. 가격도 저렴하면서 쉽게 요리해 먹을 수 있는 계란은 단백질 덩어리다. 그런데 이것을 섞어 먹으면 단백질 폭탄이 될 만큼 배가 된다는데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 바로 이것은 황태. 황태는 건조 과정에서 단백질 함량이 3배 이상 높아져서 근육 형성과 기력 보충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육고기를 전혀 못 먹는 나로선 단백질이 부족하기 쉬운데 오골계알과 황태를 곁들인 계란찜은 안성맞춤인 메뉴다. 계란찜에 들어갈 채소에 파프리카와 양파를 준비했다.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거라 이것밖에 준비를 못했다. 표고버섯, 당근 등등 더 있으면 더 맛있게 만들 수도 있다. 계란은 내가 키우는 오골계들이 낳은 알들이다. 추우나 더우나 항상 알을 낳아주는 녀석들이 눈물나게 고맙다. 굳이 옆칸으로 넘어가서 부리로 공격당하는 이유는 뭘까? 알을 독차지하고 싶어서 그런 것일까? 오골계들 중 알에 집착하는 애는 식음도 전폐하고 알만 품는 경우도 있다. 암컷이 6마리밖에 안 되는데 하루 2개에서 4개의 알을 낳아주고 있다. 물은 계란과 몇 대 몇 비율로 넣으라고 하는데 그런 거 그냥 무시하고 대충 넣는다. 소금도 대충 눈짐작으로 넣는다. 계란찜에 맛술도 넣으면 좋다는데 나에게 그런 식재료가 있을 리 만무하다. 다 넣고 거품기로 저으려는데 작은 그릇에 계란이 넘칠 거라는 예상을 못했다. 요리 초보라는 게 느껴지는 장면이다. 그래서 라면 그릇에 붓고 열심히 휘젓기 시작한다. 너무 열정적으로 휘저어서 그런지 질질 샌다. 시간이 갈수록 그릇 밖으로 새어나오는 양이 상당하다. 그래도 아무렇지 않은 듯 잘 혼합해서 원래의 그릇에 담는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황태를 믹서기에 갈은 황태가루를 살포시 눈처럼 뿌려준다.
그리고 라면 끓이는 양은 냄비에 넣고 팔팔 끓여준다. 몇 분 지나서 열어보니 가운데를 제외하고 가생이 쪽은 점점 익어간다. 시간이 좀 더 지나자 부풀어 오르면서 양이 아까보다 훨씬 많아 보인다. 드디어 단백질 폭탄 황태 계란찜 완성. 과연 어떤 맛일까? 맛있다. 약간 싱겁지만 진짜 맛있다. 난 늘 배가 고픈 상태라 어지간하면 다 요리가 맛있다. 나의 사랑스러운 반려견 비아와 레시를 위해서 준비한 황태 계란국. 사실 황태도 이 녀석들 해주려고 예전에 사놓은 것이다. 황태와 계란의 놀라운 궁합. 나처럼 고기 안 먹는 사람에겐 강력 추천하는 식품이다.